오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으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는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은 예수님께서 붙잡히기 직전의 긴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은 십오 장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인 자들은 반드시 맺어야 할 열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일 절을 보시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라고 말씀하시며 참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 제자들은 열매를 맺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열매를 맺는 것은 선택사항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잘라버리십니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는 그 영양분을 공급받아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행동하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 안에서 거할 것과 사랑의 열매를 맺어라는 문맥 속에 위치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원할지 무엇을 구해야 할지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계명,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에 맺게 되는 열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제 종이 아닌 친구라 불러주십니다. 친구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위대한 사랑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세상의 가치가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는 자신을 위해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가치입니다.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다른 가치를 가진 우리를 세상은 박해할 것입니다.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다른 가치를 가진 우리를 세상은 박해할 것입니다. 이 박해는 우리를 위해 살아갈 때 발생하는 박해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받게 될 박해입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그 박해를 그의 제자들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신앙의 두 가지 원리를 알려줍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 반복적으로 붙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 떨어진 자는 예수님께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날마다 나는 예수님께 붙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해야 합니다. 늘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의식적으로 죄를 이겨나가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죄를 이겨나가는 것이 영적 전투의 삶입니다. 나는 과연 영적 전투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천하태평하게 죄와 타협하고 살고 있지 않는지 자기 점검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는 열매를 맺게 되는데 사랑의 열매를 특별히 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랑을 추구해야 합니다. 사랑은 단순히 감정에 그치지 않습니다. 사랑은 행동을 낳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한다면 희생으로 나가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이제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나보다 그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 살고 기꺼이 희생할 수 있습니다. 한파가 몰아치는 겨울, 우리의 따뜻한 사랑을 필요로 하는 곳이 많습니다. 우리의 주변부터 멀리 있는 분들까지 그들은 생존의 기로에서 살 수 있느냐 죽게 되느냐 사이에서 놓여 있는 분들입니다. 그러한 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는 따뜻한 사랑으로 열매 맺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 사랑의 영양분을 공급받고 그 영양분을 동일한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의 교회로서 소금과 빛이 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 사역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속히 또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청년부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제주 꿈의 교회와 말씀의 숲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정상섭 황정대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일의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